안녕하세요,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 Routine 이라는 게임이고요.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섯 시입니다. 오, 되게 상쾌한데? 뭐야? 루틴인 거 보니까 뭔가 루틴을 짜서 그 짠 거대로 움직여야 되나봐요. 오늘의 루틴은 뭘까? 커피를 먼저 마시는 게 루틴이지 않을까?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맞죠? 커피를 먼저 마셔야죠. 예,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 한 잔 해줘야지. 우아하게. 다시 커피포트에 따라서 이렇게 커피를 내리면 되겠지, 이제? 여기다가 넣고. 커피 어딨냐? 커피 어딨니? 저기 있다. 커피를 넣어주고요. 우려. 어, 소리 뭐야? 맛있겠다. 어, 되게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언제까지 우려? 너무 깊은 맛이잖아. 어, 이거 저 리얼타임이야, 이거 설마? <laughs> 아니, 잠깐만요. 어, 아니구나. 그럴 리가 없지. 문을 열고. 야, 오늘 정말 날씨가 좋구만. 어, 나가나 보다. 뭐야? 갑자기 밤 됐어. 아홉 시 자는 거야? 되게 건강한 삶을 살고 있네요. 어, 포스터 뭔가 있습니다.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씨, 하루의 일상이 커피 내리고 포스터 보는 게 끝이야? 재밌게 사네. 오케이, 또 커피. 뭔가 여기서 어긋나면 안 되는 것 같아, 이 루틴에서. 자, 내려주고 또 여기로 가야겠죠? 오케이. 오늘의 하루 루틴 똑같아. 어! 뭐야? 왜 그러세요? 뭐야, 누구세요? 우리 집에서 왜 쓰러져 있죠? 뭐야? Excuse me? Hello? 괜찮으세요? 아! 어, 어, 어. 잠깐만, 나 집 뺏기는 거 아니야? 아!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어? 잠깐만. 이게 무슨 루틴이야 대체? 이거 안 누르면 어떻게 되지? 이거 한번 안 눌러볼게요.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이번엔 루틴대로 살지 않겠어. 원래 사람은 어? 너무 루틴대로만 살면은 재미없단 말이야, 인생이. 가끔씩은 이제 좀 일 분 정도 넘겨도 괜찮다 이거지. 어차피 내가 이거 누르고 가봤자 또 죽을 거 아니야. 그 사람 만나가지고. 눌렀습니다 그냥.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일단 한 번만 더 돌려봅시다. 이게 루틴이 설마 이게 끝이겠어? 일단 사람을 안 구해보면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사람을? 너무 오지랖을 부렸다 내가. 원래 이런 게임은 현실에서도 그렇지만 웬만하면 경찰에 신고합시다. 요거 말고는 또 없으려나? 루틴이? 아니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난겨. 똑같네요. 야, 근데 요즘에 누가 아홉 시에 자냐? 내 인생에서 내가 아홉 시에 잔 적이 있나 생각해보면 전혀 없거든요? 어, 왜 도라지는, 아 맞네! 아 이거 볼 수 있네. 뭐 다른 루틴입니다 이번에. 이번에 신문을 보는 루틴이에요. 아 상쾌한 아침. 과연 이번엔 어떤 루틴일까? 가보자. 아 오늘 날씨나 한번 체크해볼까? 아니 <laughs> 아니 누구세요? 누구신데 남의 집 마당에 누워있는 거예요? 아씨 이번엔 날씨 좀 살려주려나? 괜찮으세요? Hey, what's going on? 어? 어 뭐야? 어 달라요? 어 뭐야? 뭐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어? 내가 죽인 거야 혹시? 근데 아까는 이 전거에서는 죽은 척을 했던 거고 이거는 진짜 죽은 건가 봐. 엔딩이 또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한 번만 더 봅시다. 다른 다른 엔딩 있나? 오케이, 바로 보러 갑시다.
잠시 후.
어? 어? 아무것도 클릭이 안 돼. 뭐지? 가만히 있어야 되나? 일단 클릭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 아홉 시가 넘어가는 걸 한번 기다려봅시다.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틱, 톡, 틱, 톡. 어떻게 될까? 어, 간다! 오오오! 세 번째 엔딩이야!
뭘까? 오케이, 또 똑같이 커피를 우리고 마당으로 가봅시다. 오케이, 가보자. 계세요? 어, 없어! 어, 근데 새가 있습니다? 새가 생겼어요? 사람은 없고? 뭐야? 어? 아, 좋은 날이다. 아무것도 안 한 날이네. 그냥 상쾌한 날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세 가지 엔딩을 다 봤고요. 뭔가 첫 번째, 두 번째 엔딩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로 사이코패스의 살짝 살인마라든가 뭐 사이코패스라든가 뭐 살짝 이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 어, 아무튼 너무 재밌게 잘 플레이했고요. 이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